수원 영통구 원천동 원천 1차 삼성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1992년 삼성종합건설 준공 6개 동 684세대 단지 중 1동 15층 1302호 전용면적 20평 1룸 남동향으로 삼성전자 배후 및 인프라 형성으로 입지적 장점이 있으며 감정가는 2억 3,900만 원이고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1억 6,730만 원이며 현재 주변 시세는 약 2.2억 2.6억으로 파악되며 입찰은 8월 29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됩니다. 현장 방문 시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해 정확한 점유관계 확인이 필요하고 전입세대 확인서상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으며 대항력이 없고 소액임차인으로 배당을 요구한 상태이며 관리비 등 체납 내역은 없습니다. 종합적으로 현재 임차인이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시세 대비 낮은 최저 입찰가로 진행되고 있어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면 연락주세요.